안녕하십니까, 유병훈입니다. 오늘 저는 충남 청양군 장평면 구룡리 장평농원에 와 있습니다. 장평농원 농장대표 박동무 씨는 귀농 삼 년차로 고향에 내려와 새송이버섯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양군에서 유일하게 새송이버섯 농장은 이곳 한 곳뿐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새송이버섯은 고기처럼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좋고 맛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그러면 농장 대표 박동무 씨와 함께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농장 규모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요게 한, 한 천 평 되는데, 천 평.
천 평 정도요. 예. 지금 청양군에서 유일하게 이곳밖에 없는데 새송이 농장이 왜 다른 분들은 그 새송이 농장을 재배하지 않는지 혹시 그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어요?
예, 이 버섯 종류들이 엄청 어렵더라고요. 찾기 잠을 못 자고, 이 딴 거에 비해서 시간이 너무 쫓겨요.
아,
없어, 자기 시간이.
재배하기 어렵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그래서 기피하기 때문에 유일하게 우리 박동무 사장님만 하신 거군요. 월 생산 규모는 한 어떻게 몇 킬로그램이나 되나요?
월이 아니라 이 한 동에, 예, 한 동에 보통 오백에서 육백 킬로그램.
연, 한 동에 오백에서 육백 킬로그램
육백 킬로그램, 예.
한 번에?
그렇죠. 한 동에 한 번 딸 때, 예.
한 번 딸 때. 그러면 따는 시기는 보통 며칠 만에 따는 거예요?
보통 이제 종균이 들어와서 열흘, 열흘 만에 이제 속기하고, 그다음에 속기 끝나고 삼 일 후에 따기 시작해서 이십 일이 완전히 끝나야 돼요.
네.
한 동이.
아, 아, 그럼 이십 일 만에 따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십 일, 십사, 십사, 십오, 예, 예, 예.
십사 일 정도? 십사, 아, 십오 일 정도? 이게 종균하고서 수확할 때까지, 어, 빠른 시일 안에 이게 수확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주로 이게 상품이 어디로 나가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주로 급식이요. 학교 급식만 이제, 예.
아, 학교 급식처로. 예. 어떻게 그 수지 계산은 좀 어떻게 맞이, 맞아요?
그게 괜찮았는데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올 일월 달부터 애먹어서 지금까지 애먹고 있어요.
예. 예. 아, 그 학생들이 학교에 안 다니고 오다 보니까 소비가 안 되다 보니까, 아, 그 전체적인 현상인데, 어, 그래서 우리 농민들도 좀 많이 어렵다고 지금 아우성인 것 같아요.
예. 그쵸.
농장을 운영하면서 혹시 애로사항이 있다면 뭐가 애로사항인가요?
아, 우선 지원 사업이 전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거 농사 질라면 힘들어요. 다 자기 자본으로 해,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일단은 그런 거로 인해서 이게 이제
지원 사업이 전혀 없어요?
예, 없습니다.
어, 지금 다른데 표고버섯이나 뭐 다른 버섯들은 많이 재배하는데 그 뭐 정부에서 보조금이 주는 줄 알고 있는데, 아, 새송이 버섯은 지원 혜택이 없다는 얘기죠.
전혀 없어요. 예, 전혀 없어요.
그래서 경쟁력이 어렵다.
예,
타 지역에 있는 새송이 버섯하고 경쟁이 어렵다는 얘기죠.
그렇죠.
어, 그것도 앞으로 어, 군 당국이나 정부에서 참고할 사항이네요.
그렇죠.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새송이 농장에 문의하고자 하신 분은 공일공 이육육일 구일팔일 박동모 사장님한테 전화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이육육일 구일팔일 박동모 사장님한테 전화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